제가 여기서 누누이 말했죠. 중국하고 미국하고 비교해서 안 되는 게 뭐냐면 중국 증시라고요. 자본시장이 얕다. 얕은 자본시장은 큰 물고기를 못 키운다. 미국처럼 자본시장이 커져야 중국이 미래가 있다. 그리고 부동산이 이미 지금 타격받아서 제가 토지 화폐 정책이라고 하거든요. 중국에서 화폐 창출 기능을 토지가 했어요. 토지. 근데 이제 토지 화폐 창출 기능이 지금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면 다른 화폐 창출 기능이 나와줘야 돼요. 위안화는 채무 화폐잖아요. 채무 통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는 주식시장을 통해서 주식시장을 성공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돈을 투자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시장의 돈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대출은 그냥 빚을 갚아야 되잖아요. 기업가한테 압박이 심해요. 갚아야 되는 돈이니까. 근데 이 주식시장을 통해 자본 조달한 거는 주주잖아요. 같이 리스크를 taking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이 기업가한테 쏠릴 리스크를 자본시장을 통해서 분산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patient capital을 해요. 인내심 있는 자본이라고 합니다. Patient capital. 그래서 인내심 있는 자본의 역할을 합니다. 자본시장이. 그래서 자본시장을 키우는 게 중국 지금 정부 당국이 가장 지금 긴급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